음.
이게 어쨌든 사진 에세이니까 우리 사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 맞아요.
그 사진이 쭉 이제 계속 진열이 되다가 그 나라 여행을 마치고 다른 나라로 가기 전에는 러브캣 시리즈라고 사진들을 조금 더 연속으로 보여주는 장면인데 그 사진 되게 너무 귀엽고 너무 이뻐가지고 근데 또 그것도 뭐라고 멘트를 굉장히 재밌게 적어놓으셨잖아요.
네. 너무 귀여워요. 네. 응, 응. 적절하게 딱 멘트를 적어놓으셔서 사실 그 책 중간중간에 나오는 사진은 마냥 귀엽진 않고 네, 현실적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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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실적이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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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는 모습 그대로를 보여주기 때문에 마냥 귀엽지는 않은데 그 아쉬움을 느낄 걸 아셨는지 그 나라가 끝날 때마다 이렇게 귀여운 사진들을 많이 풀어주셨어요. 그래서 사실 요 러브캣 시리즈가 저는 다 좋았고 그중에 뭐 몇 개 마음에 드는 거 고르실 수 있나요?
음. 어, 저 두 개 꼭 말씀드리고 싶은데 하나는 러브캣 십 번 사진, 베테랑 고양이의 제안이라고 한 제목인데 하얀 고양이가 꼬리를 말고 있는 사진인데 이게 재밌는 게 그 하얀 고양이가 꼬리를 말고 그 위에다 발을 얹어가지고 여기
네. 아, 발이 시려워서.
<laughs> 발이 시리니까 그래서 발이 시려서 이렇게 하는데 그 너무 웃겨가지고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책 넘기다가 <laughs> 빵 웃음이 한번 터지고 그다음에 러브캣 이십사 번 가슴에 탐닉하는 고양이.
네. 맞아요. 너무 귀여웠어.
<laughs>
음흉해, 고양이가.
거기 심지어 대부분 성습범들이니까 여행객들 조심하시라 써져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가슴이 폭신하니까 고양이들이 꾹꾹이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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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거 애들이 너무 음흉한 표정으로 가슴에 기대 있는 게 사진에 찍혀 있어요.
잘 포착하셨어.
<gasps> 너무 웃겨가지고 빵 터져가지고 그 두 개에서
네. 저는 일단 러브캣 시리즈는 다 마음에 든다는 걸 일단 말씀드리고, 음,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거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 인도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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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삼백이십일 페이지에 나오고 이제 작가님이 고양이 사진을 막 이렇게 많이 찍으니까 그 주위에 있던 소녀와 할머니가 고양이 사진 이렇게 찍으라고 잡아서 들어줘요.
음, 음, 맞아요. 음,
근데 이제 장난스럽게 이렇게 귀 잡아당기는 뭐 이런 포즈를 취해주면서 자, 찍어 하는데 그 할머니 표정과 그 소녀의 표정이 진짜 행복하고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아, 어, 그 웃음이 정말 느껴져 사진에서.
음. 그래서 너무 좋았고 진짜 찡, 찡 했어요.
아, 찡했어?
너무.
나도 그거를 정말 꼽고 싶은데 나는 그게 너무 너무 정말 방심하고 있다가 거기서 또 웃음 공격 받은 건데 그 고양이 표정 아시죠? 그런 거 좀 하시나? 이 고양이 귀 쭉 잡아당기면은 아니면 요 이마 부분 이렇게 손으로 밀면 눈 위에 있는 살 이렇게 찍 말려 올라가면서 눈이 이렇게 찢어지는 <laughs> 표정 나오는데 그 표정 진짜 웃겨.
네. 음. 올라가요. 눈 찢어지는 것처럼. <laughs>
그 표정 깜지한테도 하나요? 저는 저희 집 고양이한테 그거 엄청 해가지고
저도 약간씩 얼굴 쓰다듬어주는 척 하면서 뒤로 많이 쓰다듬어줘요.
착
아이고 예쁘다 <laughs> 혼자 좋아해.
<laughs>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올라. 난 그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저 핸드폰에 보면 그 사진 되게 많아요.
귀여워. 맞아, 맞아.
그 얼굴 사진.
근데 거기서 할머니 표정도 너무 신나고, 네, 소녀도 너무 행복해 보여서.
할머니가 장난쳤어. 그리고 손녀는 고양이를 몸을 이렇게 들어가지고 사진 찍으세요 했는데 할머니가 뒤에서 귀를 잡아당겨가지고.
음. 할머니가 길을 잘. 그래서 요거는 사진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그때 사진에 적혀진 작가님 멘트도 너무 좋았어요.
음, 나도 진짜.
그 인도의 모습을 설명하면서 간디가 했던 말을 이 사진 설명하시면서 해주시거든요.
아, 음, 음, 음,
그래서 읽어드리자면, 국가의 위대함과 도덕적 수준은 그 나라에서 동물이 어떤 취급을 받는가에 따라 판단할 수 있다. 나는 나약한 동물일수록 인간의 잔인함으로부터 철저히 보호되어야만 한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이곳이야말로 간디의 말을 실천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음,
라고 하셔서 너무 에피소드 멘트와 사진과 거의 완벽하다 하는 감동적인 사진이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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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저의 베스트, 음, 음, 그거, 어, 똑같아요.
네. 음, 까미님도 좋다, 좋다.
저는 그거 말고도 두 개 더 고를 수 있는데 라오스에서 찍힌 사진인데 아기가 고양이 안고 있는 거 그 사진 삼백육십육 쪽에 음, 고양이를 이렇게 제대로 아는 게 아니라 이 작가님이 고양이를 만지고 이렇게 하니까 내 고양이야 이러면서 고양이 안고 가는데 고양이를 엉덩이가 더 뒤로 이렇게 <laughs> 들어 올려지게 진짜 이상하게 끌어안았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네. 삼백육십육 쪽이요. 네. 아,
<laughs> 그거
너무 귀여워. 맞아.
넘버 투가 개고 넘버 쓰리는 그 오른쪽에 있는 국수 가게에서 사람들이 나무 의자에 앉아서 밥을 먹고 있는데 같이 그 등을 보이면서 고양이가 거기 앉아 있는 거야.
아,
뭐- 뭐지? 얜 가- 완전 가족이잖아.
가족.
난 밥 먹나 얘도? <laughs> 음, 그 가족의 일원 같아 보이는 모습이 너무 뭉클해가지고 그 세 개가 저는 정말 좋았어요.
네. 음,
근데 저희 집 치즈도 좀 그래요.
어,
얘는 웃긴 게 밥 먹을 때 꼭 같이 그 의자 나머지 하나에 올라와서 안 합석해.
같이 합석하는구나. 아, 귀여워.
저희는 의자가 네 개니까 네 가족이 앉으면 얘가 앉을 자리가 없잖아요.
네.
그럼 넷 중에 누가 한 명이 자리를 싹 비우면 곳에 올라와서 앉아 있고, 근데 이제 저희는 독립을 이제 각각 했으니까 셋이 먹을 때 많죠.
귀여워. 네.
엄마, 아빠, 저 혹은 엄마, 아빠, 동생.
음, 음.
그러면 그 나머지 한 자리는 꼭 치즈가 올라가서 앉아 있어요.
아, 가족이네. 사료그릇 놔드려야겠어요.
아니에요. <laughs> 뭘 먹는 건 아닌데 그냥 이렇게 쳐다보고 내려 앉아 대화를 같이 하는 느낌?
아니야, 아니야. 놔드려, 놔드려. 이제 사료 그릇, 음, 여기 앞에 옮겨서 같이 합시다.
<laughs> 사료를 놔드려?
식사를 넷이서. 너무 좋다.
아, 너무 웃겨.
그 사진으로 꼭 찍어주세요.
아, 나중에 어 나중에 찍어줄게.
나중에 한번 보고 싶다, 너무.
아, 너무 진짜 웃겨. 음, 그렇습니다.
네, 진짜 가족 같네요. 이렇게 식사 자리에 함께 둘러앉아서.
네, 좋다.
네, 그러면은 우리가 책 읽고 나서 가장 마음에 드는 나라가 있었어요?
음, 사실 다 좋았고, 다 좋았는데, 모로코나 터키는 너무 이상적이라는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약간 신앙이 기반이 되다 보니까, 네, 그래서 약간은 너무 이상적이, 모두가 사실 고양이를 좋아하긴 힘들 수 있잖아요.
음, 음. 어, 맞아. 어, 신앙과 연결돼 있지. 근데 뭐 다 좋아하지 않아도 싫어하지만 않으면 되는데.
어, 그거예요. 그게 포인트.
음, 음, 음,
진짜. 그래서 저는 뭔가 인도 얘기하면서 그런 얘기들이 좀 많이 언급됐던 것 같아요.
음, 음,
누구나 고양이를 좋아하라는 게 아니다.
음, 음, 음,
누구나 동물을 좋아하라는 게 아니고 그냥 이 작은 생명체들을 해코지만 하지 말아라.
음,
약간 이런 메시지가 인도 편 하면서 조금 많이 나왔던 것 같고 그 간디의 말도 되게 와닿아서 인도가 좀 좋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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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구나. 저는 저는 아까 말했던 첫 번째 모로코와 터키.
까미님은요? 음, 음,
<laughs> 왜냐면 내가 꿈꾸는 어떤 정말 이상향 고양이의 관점에서 본다면 어, 그런 곳이었기 때문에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어가지고 여행책을 보면서 여행을 가고 싶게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것들은 쉽잖아요.
음, 맞아요. 음, 음,
원래 쉬운 건데 이게 내가 체험할 만한 뭔가 볼 만한 뭔가가 아니라 고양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궁금해가지고 가고 싶은 마음을 만들어가지고 그런 면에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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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가고 싶은 나라라면 저도 모로코.
어, 마음에 드는 나라는 그렇습니다.
네, 음, 가보고 싶어요. 음.
그 다음에 다른 얘기 뭐 더 해볼 게 있을까요?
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혼자 생각을 많이 했는데 세 가지 화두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신뢰.
음, 음, 음.
뭔가 인간과 동물 사이에 있는 신뢰와 동물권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어, 맞아요.
세 번째는 동물을 사랑하는데 가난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
아, 아까 얘기했던 인도.
네, 요런 세 가지 큰 주제들이 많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음, 음,
근데 동물권에 대해서 특히 생각을 해보게 됐던 건 까미님이 예전에 이런 얘기를 해주셨던 것 같아서 네, 네.
음. 맞아요. 틈만 나면 하는 얘기 중에 하나지.
그래서 까미님 생각도 많이 났고 까미님이 말했던 동물권과 인간이 거의 동등하게 보호받는 모습이 이런 모습이 아닐까 구체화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이 얘기 좀 해주실까요?
음, 어. 동물권이란 단어 자체가 좀 생소할 수도 있어요.
네.
이게 동물의 권리를 표현한 건데 우리는 인권을 갖고 있잖아요.
음. 네.
그 인권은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어떤 권리 그런 개념에 대한 건데 이것 때문에 저희가 법 같은 게 만들어지잖아요.
음, 음. 음. 네.
지켜주려고. 근데 동물도 동물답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요 개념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고요.
음.
원래 저희가 인간 중심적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이게 뭐 서양의 그 기본적인 철학도 그렇고 머릿속에 들어있는 생각인데 이 생각은 바뀔 수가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음.
왜냐면 인권에서도 그 범주, 그 허용되던 범주가 원래 남자 백인들만이었잖아요.
그렇죠.
이게 노예나 여성이 배제되었었지만 이게 점차 확대되었던 것처럼 심지어 인간 중심주의에서 생명 그 자체를 존중하는 단계로 저희는 넘어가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음.
그 과정이라고.
음, 음, 음.
그러니까 동물에 대해서도 우리는 인간을 벗어난 그런 관점을 갖게 될 것 같다. 근데 동물권 얘기하면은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어, 동물 학대 반대하는 것들이 가장 크긴 한데 지금 하는 얘기 중에서는 동물보호법에 사실은 있죠.
분명히 있으실 수 있어요. 음. 네.
지금도 동물 학대나 동물 실험을 최소화하고 그들의 생명을 존중하자라고 하는 건데 아까도 말했지만 싫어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고 여기에 대해서 할 말이 있으신 분들도 많겠지만 이게 그러면 어디까지 해주자는 얘기야?
음. 음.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으니까. 근데 저도 공부하는 중이고 인권의 개념도 그렇잖아요.
음.
이게 정말 어디까지 뭐 어느 범주까지 얘기하느냐에 대해서는 명확하지가 않아요. 이런 얘기는 사회적으로 우리가 합의하는 부분에 대한 얘기라서.
음. 네.
그래서 제가 공부하면서 이제 이런 얘기를 생각을 정립해 나가면서 계속 드리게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저는 까미님 말씀을 듣고 아, 되게 멋진 철학이다라고는 생각을 했는데 어떤 느낌이지?
음, 음.
어떤 모습이지?
음.
구체화가 되지 않았었거든요, 제 스스로.
음, 음.
근데 약간 이 책을 보면서 제 생각이 나름 정리가 됐고 제가 생각하는 동물권은 그러니까 사실 모두 동물을 사랑하길 바-, 기대할 수는 당연히 없고 그래서 응, 응, 그러니까요.
책을 보면서 아, 없지. 음. 사람도 다 안 좋아하는데 뭐.
그래서 느낀 거는 용이 책에서 뭐 고양이에게도 젖지 않을 권리, 상처받지 않을 권리가 있다.
음. 음, 음, 음.
뭐 이런 말들. 그리고 그렇지 않아도 힘든 묘생에 사람이 개입해 해코지를 일삼거나 냉대하지 않는 것이다.
그렇.
비단 고양이에만 한정하는 건 당연히 아니고 모든 동물들이 있는 그대로의 존재를 존중받으면 좋겠다.
음. 어. 존중받는 맞아요. 음.
뭔가 더 나서서 유난스럽게 사랑해달라는 게 아니고 그 있는 그대로 존중해주는 그런 게 제가 원하는 동물권인 것 같다는 식으로 생각했어요.
음, 음, 음. 공존, 공생하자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인권도 그거잖아요.
음.
내가 막 더 대접받고 이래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랑 우리가 모두 함께 같이 살기 위해서, 어, 차별받지 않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개념이니까 그런 의미에서, 어, 책이 참 그런 것들 참 담고 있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음. 네. 네.
음. 그 다음에 연계해서 볼만한 컨텐츠가 확실히 있죠, 여기도.
이거는 확실히 딱 떠오르는데요.
뭐가 있나요?
<laughs> 이거는 해외 편이고요.
음?
국내 편이 또 따로 있습니다. 네.
아, 고양이 여행 국내편.
네, 고양이 여행 국내 편이 있고 책 제목은 흐리고 가끔 고양이.
이 제목도 너무 좋아.
<laughs> 네. 그래서 너무 읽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다른 나라의 길고양이들의 모습을 보니까 우리나라는 어떨까?
음, 음, 음.
어떻게 담아내셨을까? 어떤 관점으로 너무 궁금했고 살짝 걱정은 되긴 하는데 너무 뭔가 마음 아픈 장면이 많을까 봐.
왜? 아, 한국이니까.
네.
음,
근데 또 잘 훈훈한 모습 위주로 잘 담아두시지 않았을까 기대해보면서 네, 같이 읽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비교하면서.
저도 꼭 읽어볼 생각입니다.
네.
그러면 다음 컨텐츠는 저희가 뭘 준비를 이제 할까요?
<laughs> 저희 정말 다양한 장르 하고 있는 거 느끼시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번에는 고양이 노래들을 다뤄볼까 기획을 해봤는데요.
<gasps> 음악으로까지? 아, 우리의 정말 어...
네, 그래서 고양이 노래들 그 와중에 또 일 탄입니다.
아, 일단 그쵸. 세상에 얼마나 많은 노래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일 탄으로 저희가 몇 개 곡들을 뽑아봤고요.
어. 그럼 가요가 되겠나요? 아니면 팝?
일단은 노래에서 중요한 부분이 가사니까 가사도 같이 읽고 공감을 할 수 있게 국내 가요 위주로 뽑아봤고, 네, 제목에 고양이가 들어가는 노래들을 여덟 곡 엄선을 했고요.
음, 아, 오, 음, 음,
이제 얘기를 나눠보는 식으로 다음 방송을 준비할까 합니다.
아, 기대됩니다.
네.
준비하는 과정도 즐거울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오늘 저희가 함께 읽어본 책도 너무 좋았고요.
네.
음, 그래서 뭐랄까 에너지를 좀 얻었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책을 읽으면서.
힐링도 됐고.
음, 음. 청취자분들도 같이 꼭 한번 읽어보면 좋은 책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 다음 주 다음 방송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